지금 보고 계신 이 공간은 만삭 엄마들을 위한 만삭 전용 공간입니다. 요즘 어머님들은 내추럴한 촬영을 좋아한다고 하시는데요. 이곳은 보시다시피 세트장 자체가 자연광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내추럴한 촬영을 하기에 아주 적합한 곳입니다. 넓게 차광도 들어오고 있고 화사한 세트장도 많이 있고요. 그 외에 전문 작가님들이 어머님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이끌어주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 있는 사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진의 시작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 파스텔 스튜디오.